안녕하세요. 하하형제아트공작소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로 돌아왔다. 오늘은 리얼사운드 퀴즈. 일단 음식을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팅할 때도 소리가 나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. 자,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액체와 고체를 섞어서 함께 먹는 음식입니다. 알겠으신 분들은 댓글에다가 답을 올려주세요. 지금 멈추시고 댓글에다 달아주세요. 이거 참 제가 좋아합니다. 정답을 맞추신 분들한테는 하트를 달아드릴게요. 자, 두 번째 힌트. 자, 이 음식의 묘미는 국물이죠. 라스트 타임 30초 남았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제 이 영상은 곧 끝납니다. 영상이 끝난 뒤 정답을 아시겠는 분들은 모두 댓글에다가 정답을 올려주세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끝!